어느 날부터인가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건 당신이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진짜 변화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년의 감정 회복과 친밀한 관계 회복을 20년 넘게 상담해온 김현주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여성을 황홀하게 만드는 4가지 절대 비법을 다뤄봅니다. 입술과 혀로 감각을 깨우는 방법부터 그녀의 반응을 읽는 손끝의 리듬, 은밀한 향기 관리, 그리고 감정을 불태우는 로맨틱한 연출까지 그녀의 마음과 몸을 동시에 여는 실전 노하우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1. 그녀를 단숨에 무너뜨리는 입술혀 테크닉 공개. 그녀를 단숨에 무너뜨리는 입술혀 테크닉에는 단순한 키스 이상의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중년 여성일수록 감각보다 교감, 속도보다 배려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입술은 말보다 깊은 감정을 전하고 혀는 그녀의 긴장과 욕망을 동시에 자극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첫 입맞춤은 느리고 부드럽게 시작해야 합니다. 그녀의 숨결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진 뒤 살짝 스치는 입맞춤으로 시작해보세요. 그 순간 설렘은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타이밍입니다. 입술이 닿기 직전의 짧은 정적은 오히려 그녀의 기대감을 극대화시키고 감각을 더욱 예민하게 만듭니다. 혀는 급하게 움직일 필요 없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부드럽게 시계 방향으로 돌리듯 움직이거나 윗입술을 가볍게 간지럽히는 듯한 터치는 감각을 더 섬세하게 자극합니다. 입술과 혀의 리듬은 마치 음악처럼 일정한 템포를 유지하되 가끔은 갑작스럽게 속도를 늦추거나 멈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 미묘한 변화는 그녀의 마음속 긴장을 자극하는 강력한 요소가 됩니다. 무엇보다 그녀의 반응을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의 미세한 떨림, 숨소리의 변화, 손끝의 긴장 그것들이 그녀가 느끼는 감각의 지표입니다. 그 반응에 맞춰 입술을 조금 더 깊게 밀어붙이거나 혀의 방향을 바꾸는 식의 조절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입술과 혀의 테크닉은 기술이 아니라 공감과 교감입니다. 격렬한 자극보다 더 강한 건 그녀의 마음을 먼저 이해하려는 당신의 진심입니다. 그렇게 진심이 담긴 입맞춤이 시작되면 그녀는 자연스럽게 마음과 몸을 열게 됩니다. 말보다 강한 첫 접촉의 힘, 입술과 혀가 가진 마법을 믿어보세요. 2. 그곳을 향한 올바른 진입과 속도 변화 비밀. 그곳을 향한 올바른 진입과 속도 변화에는 단순한 손놀림 이상의 섬세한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경우 감정이 따라오지 않으면 어떤 자극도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진입 전의 과정부터 시작해 천천히 감정을 고조시켜야 합니다. 손끝이 허벅지를 타고 내려갈 때 바로 핵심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충분히 탐색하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안쪽 허벅지를 따라 천천히 손을 움직이면서 그녀의 긴장을 풀어주고 점차 온기를 전해주세요. 속도는 그녀의 리듬을 따라야 합니다.
처음엔 거의 멈춰있는 듯한 속도로 시작해 그녀의 숨소리와 몸의 떨림을 관찰하며 천천히 빠르기를 조절해야 하죠. 갑자기 빠르게 들어가는 동작은 긴장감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그리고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합니다. 속도 변화는 쾌감을 높이는 중요한 장치입니다. 일정한 리듬으로 움직이다가 갑작스레 멈추거나 속도를 늦추는 순간 그녀는 본능적으로 집중하게 됩니다. 그 정적과 긴장감 사이에서 쾌감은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곳 주변의 부위를 먼저 충분히 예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타구니, 아랫배, 음부 주변을 천천히 원을 그리듯 자극하면서 그녀가 스스로 몸을 열도록 기다려주는 여유가 필요하죠. 중년 여성의 감각은 젊을 때보다 깊고 섬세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무심한 접근보다 감정과 흐름을 읽는 능력이 훨씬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속도와 진입은 기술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녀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방식입니다. 진짜로 깊이 들어가는 건 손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그녀의 리듬을 따라가는 부드러운 속도 변화, 그것이 바로 중년 여성의 욕망을 건드리는 열쇠입니다. 3. 은밀한 부위를 향기롭고 매혹적으로 만드는 관리법. 은밀한 부위를 향기롭고 매혹적으로 만드는 관리법은 단순한 위생을 넘어 감각과 자신감을 높이는 중요한 습관입니다. 특히 중년 여성에게 있어 이 부위는 단지 생식기관이 아니라 여성성의 상징이자 자신을 표현하는 또 하나의 방식이기도 하죠. 향기란 단순히 좋은 냄새를 넘어서 감정과 기억을 자극하는 강력한 자극입니다. 이성 앞에서 자신감 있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은밀한 부위의 향기를 스스로 관리하고 연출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장 기본은 청결입니다. 하루에 한 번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씻어주는 것이 좋으며 향이 강한 비누나 샤워젤보다는 pH 균형이 맞는 여성 청결제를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피부가 예민해지는 나이일수록 자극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죠. 그 다음은 통풍과 속옷 선택입니다. 합성 섬유보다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 속옷을 착용하고 너무 꽉 조이는 바지나 스타킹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습기와 열이 머무르면 자연스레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피부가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향기를 입히는 방법입니다. 최근에는 은은한 허브나 과일향을 가진 여성용 퍼퓸 미스트나 천연 오일 제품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속옷 안쪽이 아닌 허벅지 안쪽이나 아랫배에 살짝 뿌려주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또한 파인애플이나 요거트 같은 유산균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몸에서 자연스럽게 상쾌한 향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습관 하나가 몸 전체의 밸런스를 바꾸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중년 여성은 시간이 흐를수록 몸이 보내는 신호에 더 민감해집니다. 그렇기에 은밀한 부위를 향기롭게 가꾸는 습관은 단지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몸의 중심을 돌보는 사람은 관계에서도 중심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작은 관리 습관 하나로 매혹적인 존재로 다시 빛날 수 있습니다. 4. 남자의 손길과 입술이 동시에 주는 황홀한 콤보 플레이. 남자의 손길과 입술이 동시에 주는 황홀한 콤보 플레이는 중년 여성의 감각을 가장 깊이 깨우는 방식 중 하나입니다. 단순한 자극을 넘어 감정의 몰입과 육체적 쾌감을 동시에 불러오는 이 테크닉은 타이밍과 리듬의 조화 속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먼저 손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말을 대신합니다. 목덜미를 천천히 쓸어내리듯 만지거나 어깨를 감싸며 지그시 눌러주는 터치는 그녀에게 안정감을 주죠. 손끝이 허리, 엉덩이, 허벅지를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면서 감정을 자극하고 그녀는 점차 몸의 긴장을 풀게 됩니다. 그 순간 입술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귀 밑, 목선, 쇄골을 따라 이어지는 키스는 감각의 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며 손이 닿는 곳과 입술이 머무는 곳이 교차할 때 감각은 배가 됩니다. 손이 아랫배를 지그시 누르고 있을 때 입술은 유두를 살짝 간지럽히는 식의 조합은 중년 여성에게 가장 강렬한 쾌감을 선사합니다. 콤보 플레이의 핵심은 동시성과 리듬입니다. 손과 입술이 번갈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동시에 그러나 독립적으로 서로 다른 부위를 자극함으로써 감각의 분산과 집중이 교차하는 것입니다. 이때 리듬은 너무 일정하지 않게 살짝 예측 불가능한 패턴으로 움직여야 기대감이 무너지지 않죠. 중요한 포인트 하나는 여성이 감정적으로 몰입되어야 콤보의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시선 맞춤, 부드러운 말투, 따뜻한 눈빛, 이런 것들이 감정 몰입을 돕는 요소입니다. 감정이 깊어질수록 손길과 입술의 자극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중년 여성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터치가 아닙니다. 그녀의 감정을 읽고 동시에 여러 감각을 열어주는 섬세한 리듬이죠. 손과 입술의 조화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사랑의 언어이며 교감의 예술입니다. 당신의 손끝과 입술이 함께 움직이는 그 순간 그녀는 더 이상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몸과 마음이 모두 녹아드는 황홀함 속에 진짜 사랑의 깊이를 느끼게 됩니다. 5. 아내와 연인의 반응 차이를 극복하는 심리전. 아내와 연인의 반응 차이를 극복하는 심리전에는 단순한 말이나 행동이 아닌 감정의 틈을 읽는 눈이 필요합니다. 중년 이후의 관계에서 가장 흔히 겪는 문제는 바로 익숙함 속에 감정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연인은 설렘을 바탕으로 모든 감각이 깨어있지만 아내는 오랜 시간의 익숙함과 일상 속에 감각을 묻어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같은 손길, 같은 말이라도 그 반응은 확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이 차이를 이해하지 못하면 괜히 서운해지고 서로 상처만 주게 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아내에게 기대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연인처럼 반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녀가 반응을 드러내지 않는 이유에는 감정적 거리감, 피로, 혹은 자신의 몸에 대한 불안감 같은 깊은 감정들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중요한 건 심리적 예열입니다. 성적인 접근 이전에 말투와 시선, 하루의 대화를 통해 그녀의 마음을 먼저 열어야 합니다. 오늘 많이 피곤하지, 당신 생각이 자꾸 나더라. 같은 말 한마디가 그날 밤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아내는 일상 속에서의 특별함을 통해 감정이 회복됩니다.
갑작스레 등을 쓰다듬거나 TV를 보다가 손을 잡아주는 사소한 접촉이 심리적 안정감을 주고 그것이 몸의 반응으로 연결됩니다. 심리전의 핵심은 예측 가능한 반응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녀가 늘 거절할 거라 예상되는 상황에서 부담 없이 다가가고 기다려주는 모습은 오히려 반전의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그때 그녀는 당신을 다시 새로운 눈으로 바라보게 되죠. 중년 여성에게 성적 반응은 단순히 육체적인 문제가 아니라 감정과 관계, 존중 속에서 피어나는 것입니다. 아내가 무뎌졌다고 느껴진다면 그건 감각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과의 감정 연결이 느슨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심리전은 그녀를 바꾸는 기술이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그녀의 마음에 다시 접근하는 섬세한 배려이자 노력입니다. 그 마음이 전해지는 순간 아내는 다시 연인이 될 수 있습니다. 6. 중년 여성의 욕망을 다시 불태우는 로맨틱 연출법. 중년 여성의 욕망을 다시 불태우는 로맨틱 연출법은 단순한 분위기 조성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을 어루만지는 감정 설계입니다. 욕망은 자극으로만 깨어나지 않습니다. 사랑받고 있다는 감정, 기다림의 설렘, 존중받는 기분이 합쳐질 때 비로소 다시 타오릅니다. 첫 번째는 사전 암시입니다. 하루 종일 메시지 한 통 없이 무뚝뚝하게 지내다 밤에 갑자기 다가가는 것보다 아침부터 부드러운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이 훨씬 강력합니다. 오늘 밤엔 우리 둘만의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 한마디가 하루 내내 그녀의 마음속에 기대감을 심어줍니다. 두 번째는 공간 연출입니다. 침실의 조명을 살짝 어둡게 하고 잔잔한 음악과 함께 아로마 향을 더해보세요. 중년 여성이 가장 감각적으로 민감해지는 요소는 바로 분위기입니다. 시각, 청각, 후각이 동시에 자극되면 감정이 훨씬 쉽게 몰입됩니다. 세 번째는 행동의 여백입니다. 조급함 없이 그녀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먼저 그녀의 손을 잡고 눈을 바라보며 말없이 안아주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불씨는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감정의 언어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참 좋아, 너무 아름다워 보여 같은 감탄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그녀를 여자로서 다시 깨어나게 하는 주문과도 같습니다. 욕망은 억지로 끌어낼 수 없습니다. 그것은 누군가의 마음속에 숨어 있다가 진심과 여유 속에서 천천히 다시 깨어나는 것입니다. 로맨틱한 연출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녀를 향한 깊은 관심과 기다림 그리고 진심이 담긴 행동입니다. 당신의 진심이 전해지는 순간 중년 여성의 감정과 욕망은 다시 활활 타오르게 됩니다. 우리는 종종 중년이 되면 열정도 감각도 점점 사라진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었듯 여성의 욕망과 감정은 나이에 따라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섬세하게 빛을 발합니다.
입술과 혀의 리듬, 그곳을 향한 배려 있는 접근, 은밀한 부위를 향기롭게 가꾸는 작은 습관, 그리고 손과 입술의 조화로운 콤보 플레이까지 이 모든 것은 단지 기술이 아니라 사랑의 언어입니다. 아내와 연인의 반응이 다르더라도 그것은 감정의 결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기다려주고 그녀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도만으로도 반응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로맨틱한 감정 연출은 여전히 그녀의 감각을 다시 불태울 수 있는 강력한 열쇠가 되어줍니다. 사랑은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가까이 다가가야 하는 감정입니다. 감각이 깨어나면 관계도 다시 살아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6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